왜 이렇게 또 불은 자꾸 나는지 말이죠. 이게 이거 좀 짚고 좀 넘어가겠습니다. 화재가 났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뭐 안타까워하는 거는 당연한 거고 정부가 대책을 하는 건 좋은데 그 책임을 가지고 이게 세월호 때하고 좀 달라진 게 뭐냐라고 지금 야당에서는 지금 공격을 하고 있고 오히려 이거는 경남도지사 시절에 해야 할 일을 안 했다고 홍준표 대표한테 지금 여야가 지금 책임을 좀 전가하면서 싸우고 있는데 국민들이 보기에는 지금 굉장히 좀 볼썽사나운 상황이에요. 이거 지금 이렇게까지 모든 이 정권의 책임으로 가야 되는 겁니까? 이런 사건 사고에 대해서?
오늘 아침에 어느 신문 보니까요. 우리 이제 불난집의 부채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걸 이제 빗대서 불난집의 정치질이라는 이제 헤드라인을 뽑았더라고요, 기사를. 그러니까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더불어민주당도 그렇고 자유한국당도 그렇고 굉장히 이제 저열하고 좀 이렇게 저속하고 수준 낮은 정치공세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제 정파정을 다 빼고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이 조기 대선 안 했으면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 임기 말기입니다. 그럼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청와대에 딱 재임하고 있었으면 밀양 제천 사고가 안 났을까요? 났을 겁니다. 그러면 다 조기 대선 없어서 홍준표 대표가 당시에 도지사 그만두지 않고 지금 경남도지사 자리에 딱 지키고 앉아있으면 밀양사고가 안 났겠습니까? 아닙니다. 분명히 사고는 났을 거예요. 그리고 그 정도의 사상자는 또 생겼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자유한국당은 내각 총사퇴와 청와대 수석 총사퇴를 얘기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추미애 민주당 대표는 야, 당신이 홍준표 대표 당신이 지금 직무대행 때문에 이런 거 아니야 라는 얘기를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홍준표 대표는 뭐라고 말했죠? 아니 그러면 세월호 때는 이낙연 경남지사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물론 이 밑에 근저에는 세월호의 약간의 트라우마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당시에 어쨌든 세월호 당시에 7시간에 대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 모악 행적 때문에 야당, 당시 이제 야당에서 청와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공격을 많이 했었고 그것이 이제 당했다고 생각하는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안전 문제가 생각 딱 걸렸어 이러고 이제 공세를 좀 나오는 측면이 있죠. 그런데 이제 그 야당 그런 측면이 있는 거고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에도 당시 이제 세월호 때 본인들의 공세가 대단했다는 것도 인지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야당의 공세들을 이제 받아내는 건데 양쪽들이 조금 상황을 좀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다. 아까 우리 이제 2030 세대 얘기를 했듯이 2030 세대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보수와 진보라는 정치 공세라는 로직이 아니라 본인들만의 어떤 문법으로 사태를 읽는 것 아니겠습니까? 과연 그 2030 세대들 앞으로 가장 중요한 유권자가 될 그 세대들이 이 화재 현장에서 서로서로 책임 공방하는 이 여야의 문제를 어떻게 읽을 것인가라는 생각을 해보면 책임 있는 정당이라면 그것이 여든 야든 사태 수습과 재발 방지 대책에 대한 메시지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있는 것. 물론
문재인